저는 주로 성남 안양에서 축구를 하고 있는 서른다섯 살 이혜성이라고 합니다. 제가 십구 년도 한 시월쯤에 이제 축구를 하다가 조금 이상이 있어서 검사를 받아보니까 반월상 연골판이 좀 찢어져서 부분 절개하고 부분 봉합하고 그 다음에 연골도 많이 안 좋아서 미세천공술까지 했었습니다. 이천이십 년도 이월이니까 지금 한 이 년 좀 넘게 된, 삼 년 가까이 됐네요. 이전에는 크게 뭐 불편한 데가 없었어서 가끔 잠스트 보호대를 구매해서 쓰곤 했었는데, 이제 수술한 이후에도 잠스트를 쓰다가 좀 부족한 것 같아서 제가 좀 검색을 좀 많이 해본 결과 이제 브릭피팅 센터를 알게 됐고, 거기에 이제 오서라는 브랜드도 있고 또 다양한 유럽 브랜드들이 있는 걸 알게 돼서 브릭피팅 센터에 방문을 해서 요 오서 브랜드 보호대를 구입을 하게 됐습니다. 이전에 잠스트 보호대는 좀 약하지만 전체적으로 잡아주는 느낌이었다고 하면, 요 오서 제가 쓰고 있는 요 제품은 이제 제가 수술한 부위, 저는 이제 바깥쪽 반월상 연골판이었는데 그쪽의 불안정성을 좀 집중적으로 잡아주는 느낌이라서 처음 이제 피팅센터 방문해서 시착해 봤을 때도 착용감이 좀 월등히 좀 달랐습니다. 개인적으로는 대만족이고요. 착용하기 전에는 좀 불안했었는데 요거 착용하고 나서는 이 심리적으로도 안정감이 확실히 들고 실제적으로도 무릎을 잘 잡아주다 보니까 거의 수술 전 몸 상태 한 구십 퍼센트 가까이는 올라온 것 같습니다. 이제 수술한 분들은 대부분 또 수술하고 또 다치는 걸 가장 두려워하는데, 어, 요거 제품을 쓰고 나면 확실히 이제 안정성 면에서는 진짜 걱정을 안 해도 될 것 같고요. 그 다음에 겉보기에는 조금 투박해 보이지만 운동하는데 전혀 크게 지장이 없고, 하여간 안전하게 운동하는 데 있어서는 이 제품만한 게 없는 것 같습니다. 처음에는 금액이 일반적인 보호대보다는 상당히 높아서 좀 부담이 되긴 했었는데, 다쳐서 수술하는 것보다는 훨씬 저렴하기 때문에 가성비로 따졌을 때는 제 만족도 기준으로 해서 십 점 만점에 한 뭐 팔 점 이상은 될 것 같습니다. 예.